삼 혼합된 진리와 거짓 복음에 물든 교회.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참된 기독교 복음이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값없이 구원함을 입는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절대 진리를 확신해야 할 기독교 복음은 각종 철학의 주의들로 내용이 변질되었다. 그것들은 계몽주의, 상대주의, 다원주의 등과 기독교 자유주의, 또한 복음주의 등이다. 상대주의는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는 명제를 확신하고 있다. 그래서 기독교 복음은 인정할 수 없다. 기독교 자유주의자와 기독교 복음주의자들 또한 대부분이 절대적 진리를 믿지 않는다. 그들은 지금도 절대적 진리 대신 상대적이고 자기중심적, 인본주의적 메시지만 전파하고 있다. 그것은 행복한 자신이 목적이며 그 목적을 위해 필요한 하나님께 공덕을 쌓아 뜻을 이루는 것이 신앙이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스스로 자신은 거듭난 신자로서 많게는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하였고 성경도 기도도 능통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직분도 있으며 모든 봉사와 선교도 하지만 정작 그들의 신앙은 윤리적 관점을 벗어나지 못한다. 그것은 진리의 복음을 교육을 받았거나 가르치는 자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신앙의 방향성인 예수와 십자가의 도를 잃었기 때문이요. 올바른 관점에 대해 배운 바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제 복음주의는 무엇을 믿는지도 진리에 대한 방향 감각도 신앙의 확신도 사라진 지 오래되었다. 그들은 죄의 개념도 대속의 개념도 구원의 감격도 성령의 내주로 마음에 샘솟는 기쁨도 느껴본 적이 없다. 그러므로 사랑이 있는 척, 성령 받은 척, 거룩한 척. 하지만 이는 마치 바알의 제사장들처럼 멸망의 도구가 될 뿐이다. 이와 같이 참된 진리와 신학이 사라져버린 그들의 삶은 세상이 추구하는 바와 똑같이 허무한 것이 되었다. 신학자 케빈 드 영은 가짜 복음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만 이야기하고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해 선포하지 않는 메시지는 복음이 아니다. 너무도 많은 설교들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법에 대한 자기 개발 세미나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였다. 거짓 복음은 언제나 있어 왔다. 그것은 다른 복음을 쫓아 세상의 관점들과 타협하고 영향을 받아 그런 것이다.
특히 기독교 자유주의자들은 초자연적인 것과 과학적이지 않다 생각되는 것들은 무조건 성경에서 배제해왔다. 그 결과 그것을 따르는 대부분의 교회들도 참 복음은 사라지고 윤리와 도덕만 설교하게 된 것이다. 그렇게 된 원인은 현재 미국과 서구의 신학교들 거의 전부가 기독교 자유주의로 떨어졌기 때문이다. 또한 그곳에서 매년 배출되는 목회자들이 교파를 막론하고 이미 대부분의 교회를 장악하고 있다. 특히 미국에서 전적으로 영향을 받은 한국 교회는 이미 그 정도를 넘어섰다고 볼 수 있다. 그렇지만 아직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섭리 가운데 시대를 초월하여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기 때문이다. 구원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출애굽과 출바벨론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완전한 징표이다. 이러한 참된 진리는 변할 수가 없는 것이며 만일 변한다면 그것은 절대 진리가 아니다. 만약 메시지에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복음이라고 부를 수도 없다. 주님은 말세에 믿음을 보겠느냐 하셨다. 우리는 지금 세상을 따라 넓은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주님을 따라 좁은 길로 갈 것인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